안녕하세요, 거듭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출 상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출을 받으실 때 이자 부분은 잘 챙겨 보시는데 상환 방법에 대해서는 금융사가 또는 상담사가 하자는 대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상환 방법에 따라 이자 차이도 나는데 이 부분을 대충 넘어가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알기 쉽게 풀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는 상환 방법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두 번째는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세 번째 만기일시 상환이고요. 네 번째는 거치식 분할 상환입니다. 빌리는 방법만큼 갚아나가는 방법을 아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첫째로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이에요. 즉 빌린 돈을 똑같이 나눠서 갚는 방식이고요. 원금을 똑같이 나눠서 갚는 방식인데요. 거기에 따라서 원금이 줄어드는 만큼 이자 부분도 달달이 같이 줄어드는 방식이에요. 이 부분은 직장인 신용대출에서 많이 이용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 방식입니다. 즉 빌린 돈과 이자를 합한 금액을 똑같이 나눠서 갚는 방식이에요. 이거는 원금하고 이자를 만기일까지 평균치를 내어서 똑같은 금액을 적금 형태로 납부하는 방식이고요. 이것도 동일하게 직장인 대출에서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고요. 자, 세 번째로는 만기일시 상환입니다. 한마디로 마지막에 빌린 돈을 한 번에 갚는 방식이고요. 첫 달부터 상환 기간 마지막 달까지 이자 부분만 납입을 하셨다가 마지막 날에 원금하고 이자를 한꺼번에 같이 완납하는 방법이죠. 이 부분은 중간중간에 목돈을 많이 유동하실 수 있는 자영업자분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는 상환 방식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거치식 분할 상환 방식이고요. 일정 기간 이자만 갚다가 기간이 끝나면 원금과 이자를 한꺼번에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이 거치식 분할 상환은 아파트 담보대출이나 상가대출 같은 경우 대출 금액이 크고요. 상환 날짜가 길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원금을 몇 년 동안 거치를 해놓고 그 후에는 원금과 이자를 같이 소멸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자면 뭐 삼 년 거치 오 년 분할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하시는데요. 삼 년 동안은 이자만 납부하셨다가 그 후에 오 년 동안은 원금 이자 같이 원리금 균등 분할이나 원금 균등 분할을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납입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출 상환 방식에 대한 장단점을 제가 이렇게 나눠 보았는데요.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은 장점은 이자 비용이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상환 금액이 줄어든다는 거.
표면상의 금리하고 실질적으로 내가 불임하는 금리가 차이가 난다는 점이죠. 그만큼 더 저렴하다는 점이에요. 그거는 제가 마지막에 대출 상환 스케줄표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단점은 초기 상환 부담이 크다는 거예요. 원금을 같이 내는 방식이다 보니까 첫 달부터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부담이 크다라는 거고요. 자, 동일하게 이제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은 상환 금액이 일정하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자금을 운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금 형태로 내기 때문에 내가 계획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전체 상환 부담이 크다라는 겁니다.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은 평균치를 금액을 측정을 해가지고 동일한 금액을 적금 형태로 납부하는 방식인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은 처음에 원금하고 이자가 평균치를 냈지만은 첫 달부터 중간달, 예를 들어 약정기간이 삼 년으로 가정을 했을 때 일 년 육 개월까지는 원금보다 이자를 많이 소멸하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중도 상환을 하시는 경우에는 손해가 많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대출을 중간에 목돈이 생기실 수 있는 분들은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 방식을 약간 피하시는 게 좋다라는 점 알려드리겠고요. 그리고 만기일시 상환은 조기 상환이 부담이 적다라는 거예요. 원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이자 부분만 첫 달 내니까 그만큼 연체율도 낮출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부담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이자만 납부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마지막 달에 원금을 한꺼번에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만기 시에는 상환 부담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치식 상환 방식은 초기 균등 상환이라 이것도 초기에는 만기일시 상환처럼 이자 부분만 납부하기 때문에 조기 상환할 때 부담이 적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거치기간 이후에는 이제 상환이 원금하고 같이 소멸해야 되기 때문에 상환하시는 부담이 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상환 방식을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려면은 내가 상환 스케줄을 정확하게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내가 언제 중간에 목돈이 생기는지, 그리고 내가 이 자금을 언제까지 사용을 할 건지, 그리고 이 자금의 용도가 어떤 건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신용 등급 관리편에서 대출을 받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대출 상환 방식은요, 내가 대출을 어떻게 갚아 나가야 될지, 그리고 중간에 목돈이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직장인이라고 하셔서 뭐 부가적인 부수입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굳이 원리금 균등 분할보다는 만기일시 상환을 선호하는 거예요. 대출은 일할로 납부를 되는 거예요. 일할로 이자가 산출이 되는 거예요. 즉 말하면 하루하루 이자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남아있는 원금에 대해서 그거를 모아서 월납으로 납부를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원금을 단돈 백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납부를 해놓으면은 그 십만 원에 따라 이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상환 방식을 권해드리는 거는 만기일시 상환을 많이 권해드려요. 왜 그러냐면 대출을 계획성 있게 납부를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은 사람이라는 게 경제활동을 하면서 변수는 항상 만들어지잖아요. 그리고 이 원리금 균등분할 대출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달달이 월급을 받아도 모아지는 돈이 없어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대출을 갚다가 정말 지쳐버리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리금 균등분할 상환 방식은 실질적인 이자 부분도 저, 저렴하긴 하지만은 이 부분보다는 만기일시 상환을 제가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출은 갚는 게 아니라 죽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마지막에 말씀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상환 스케줄표인데요. 네이버에서 검색창에 대출 계산기라고 치시면은 내가 대출받기 전에 금액하고 금리를 대충 기재해서 계산을 하시면은 이런 상환 스케줄표가 나오는 거예요. 백만 원을 빌렸을 시에 연 십이 퍼센트로 가정을 해서 육 개월을 한번 스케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시면은 이자를 비교하시면은 원금 균등 분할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은 삼만 오천이백구십일 원이고요. 만기일시 상환은 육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자로 따져봤을 때는 육 개월이니까는 만기일시 상환은 육 퍼센트가 맞는 거잖아요. 근데 원리금 균등 분할하고 원금 균등 분할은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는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면은 월 내가 원금을 소멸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자 부분도 소멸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적금 형태로 늘고 만기까지 사용하시면은 이익인데, 중간에 예를 들어서 중도 상환을 하시게 되면은 중도 상환 수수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자 부분을 초기에 많이 소멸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원금이 실질적으로 얼마 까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를 내가 적금 형태로 늘 수밖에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대출 상환 방식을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을 제가 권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기일시 상환은 자영업자분들이 자주 쓰시는 건데, 이것 또한 만기까지 쓰실 거면은 지금 월 불입금이 적다고 하지만은 만기 때 이거를 갚는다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내가 원금을 소멸하지 못할 것 같으면 이것 또한 원리금 균등이나 원금 균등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이익이시죠. 왜 그러냐면 이자가 여기서 따져보면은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이 거의 이자의 실금리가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자 부분에서 확연히 줄어들기 때문에 이 만기일시 상환 방식을 선택하실 때는 정말로 내가 중간중간에 목돈으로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이런 부분들도 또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치식 분할 상환은 아파트 담보대출이나 상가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적용되는 건데요. 이거는 대출 금액이 크고 대출 기간이 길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로 내가 안정적인 수입이나 이런 부분이 없으시면은 거치식 분할 상환을 하시는 게 조금 고려를 해 보실 필요가 있으세요. 왜 그러냐면 거치식 분할 상환은 이자 부분이 다소 높아요. 다른 상환 방식보다 이자가 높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비교를 해 보시는 거 제가 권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 상가 투자하고 뭐 건물 투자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즘 주택 같은 경우는 엘티브이나 디에스알이나 디티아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규제 때문에 요즘은 부동산 투자를 주거 아파트 투자에서 상가 투자로 많이 옮기셨다고 텔레비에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던데, 이런 부분들도 대출을 이용해서 상가 투자를 한다는 거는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제가 이 부분은 또 후속 영상으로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재테크하고 같이 포함시켜서 하나 만들 건데요. 대출을 이용해서 건물을 매입을 했는데 건물을 산다는 거는 안전자산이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현금을 빠르게 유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건물에 투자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만약에 실거래가 안 되고 장기적으로 계속 소유만 하고 있으면은 일단 재산세가 많이 올라가요. 모든 세금들이 다 올라가고요. 두 번째로는 대출 이자가 계속 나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마이너스가 계속 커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출을 이용한 투자는요, 정말 많이 고려를 해보시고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상가 투자 같은 경우는 건물 투자는 실거래가 안 이루어지면은 정말 힘든 투자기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요즘 많이들 하고 있다 하셔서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 많이 하듯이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대출을 이용해서 투자를 한다는 거는 정말 고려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는 더 디테일하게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빨리 거듭날 수 있도록 이 거듭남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거듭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